왔어! 이영경입니다. 오늘은 화성의 덕우지 나왔습니다. 베이트 원태클. 덕우지는 처음 와보는데 거리도 가깝고 접근성도 좋고 멍 뚫린 게 속이 다 시원하네요. 마음에 듭니다. 살살들 하자고. 아, 여기는 포인트들을 잘 몰라서 다운 샷으로 빠르게 긁으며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간만에 날이 따뜻해서 그런지 물가에 서 있기만 해도 설레이는구만. 아주 좋았어. 아, 가보자고. 가보! 수심이 아주 깊구만. 여유줄을 줘야겠어. <laughs> 민망하구만. 이동. 좀 늦은 시간에 도착을 했어. 안 나오면 바로바로 이동해보자고. 여기는 뭐지? 엄청 얕구만. 갇혀있는 고개가 있을까나. 아, 늦었으면 긁어와야지. 음. 바짝 붙여서 수초 앞을. 음. 없어. 요 반대쪽으로도 가보자고. 뭔가 슬슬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구만. 없어. 아, 이거 너무 한적한데. 이거 물고기 한 번도 못 만져보는 거 아니야. 물고기 한 번도 못 만지면 죽어야죠. 아, 아, 입질이 없어. 길가로 나와 이동해보겠어. 이번에 좀 달라야지. 센코프리로 갑니다. 아주 멋지게 숨을 나무들이 있구만. 아, 갑자기 변갑이가 보고 싶구만. 변갑아, 네 친구 그 고아원에 살았던 새끼. 러시아권 끝나고 된장 바르자고. 너라면 어떻게 하겠니? 응?
Nope. 또 이동. 좋아 좋아 좋아. 아로스의 고퀄리티 루어 지대간지 와방 메탈 바이브 블레이즈로 가보겠어. 후, 페인팅이 상당히 고급지구만. 아까워서 어떻게 던지나 싶다는 거지. 음, 가보자고. 좋아. 밸런스도 좋고 떨림도 아주 현란하구만. 이제 고기만 잡으면 되겠어. 덩어리 하나 갖다 주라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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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부니 추워 죽겠어. 졸라 고독하구만. 얼른 몇 마리 잡고 집에 가야 하는데 말이야. 이 더블 훅이라서 밑걸림 걱정이 덜한 게 너무 좋구만. 겨울에 매바 이십 개씩은 갖다 바칠 텐데 말이야. 아야, 아, 너무 졸상 맞나 싶어서 두 번째 구멍으로 바꿔보겠어. 나와! 나와 이 새끼야! 아, 역시 하배는 정신이 없구만. 아, 간지러워. 뭐야, 뭐렇게 하라기야. 개소리야 뭐야 이거.
짜자잔.
십이 그램짜리로 바꿔보겠어. 오, 컬러가 아주 내추럴한 게 내가 딱 좋아하는 색이구만.
무야호.
반짝반짝 아주 이쁘군. 반짝반짝 작은 별. 카운팅 스타 밤하늘의 펄. 어, 역시 메탈은 쭉쭉 나가주는 맛이 있단 말이지. 속 시원해. 제발 좀 나와라. 이러다 똥 나오겠어. 아, 정신이 없어. 주기동하면서 몇 번을 던졌는지 모르겠어. 춥고 하, 발 아프고 배고파. 졸라 고독하구만. 하, 하, 손 얼어붙겠구나. 뭐야? 왔어! 아, 이거 못 빼겠어. 아, 잘 가라. 컬러가 아주 마음에 들었는데 말이야. 아이, 해가 지기 시작했어. 음, 안 되겠어. 일단 면광은 해야 하니까 평소 스타일대로 웜락으로 가보자고. 가보자고. 야! 망했어. 아, 이거, 이 라인을 오늘 몇 번을 왔다리 갔다리 하는지 모르겠구만. 아, 오늘 여기서 만난 다른 분들도 입질 한 번 없으셨다는구만. 오, 드디어 쳤어. 제발, 제발 석 좀 세워주라, 이 자식아. 아,
Nope.
갔어. 아, 최선을 다했습니다만 역시 어려운 시즌이네요. 이번 연도 두 번째로 꽉 맞는 날인가 봅니다. 이걸 어쩌나. 와, 그림은 진짜 죽여준다. 못 갔어. 집에 못 갔습니다. 한 마리는 잡아야 한다는 이 사명감에 아산 와서 근처에서 자고 염치지 상류 나왔습니다. 아, 지금이 여섯 시인데 고기 나오는 그 자리에 벌써 한 분 들어가 계시네요. 그냥 어제 집에 갈 걸 그랬나 싶지만 열심히 해보겠어. 자, 한 마리만 데려와.
가자!
민어 치면 나올 테지만 누구보다 빠르게, 난 남들과는 다르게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간 끊임없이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혼자 이게 무서워. 난 이 처지가 두려워. 두려워. 못 잡고 갈까봐.
가자.
아이고, 이젠 비도 오네요. 뭐야? 뭐야? 어? 이래. 아이, 씨발. 정말. 버려, 신발 새끼. 바이브로 신발 하나 잡았으니까 프리 리그로 가보겠습니다. 어, 씨발. 오, 씨발, 씨발. 이동했습니다. 여기서도 프리로 한번 노려보자고요. 야, 이 당일치기 생각하고 나와서 충전기도 없는데 배터리 다 썼어. 잠깐 충전기 빌려서 조금 하고 곡교천 뜨신물로 왔어. 아, 여기는 오, 육 년 전에 와보고는 너무 작고 사람이 많아서 다시는 안 오겠다고 생각했지만 이 꽝의 아픔을 달래려 둘러봤어. 딱 몇 마리만 손만 보고 가야겠어. 좋아. 첫 번째는 wacky flicker로 한번. 아, 유속이 세서 적합하지 않구만.
Nope.
벌레웜으로 교체했습니다. 음. 가보자.
뭐? 뭐야? 뭐야 뭐야? 아, 라인 대충 묶었더니 매듭 터졌어. 내 멘탈도 터지겠구만. 아, 흐르는 강물을 거슬러 오르는, 아, 착잡하구만. 왔어! 왔어! 드디어 왔어! 이야, 이야, 편가봐. 내가 뭐라 그래. 어. <laughs> 드디어 요긴하게 보는구만. 아, 아, 이영경이었습니다. 배터리가 다 됐어 카메라가 꺼졌지만 자칫 대여섯 마리는 더 나와주더라고요. 이번에 올해 들어 가장 최악의 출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나도 대형 유튜버들처럼 협찬받은 메탈로 덩어리 막 열 마리씩 뽑아내고 싶은데 말이야. 아쉽구만. 추운 날씨에 감기 조심, 동상 조심, 낙상사고 조심, 고기 잡겠다고 발판 위험한 곳은 가지 말자고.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버려 신발 새끼.